자, 제망매가 볼게. 여기서 얘들아, 제망매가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 제는 얘들아 추모라는 뜻이야. 추모. 그래서 망은 얘들아 죽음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매는 얘들아 누이라는 뜻이야. 쉽게 이 작품에 얘들아 누이의 죽음을 뭐하는 노래 얘들아? 추모하는 노래라는 뜻이야. 누이의 죽음을 추모하는 노래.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김소월의 접동새 공부했지. 그지? 접동새가 뭐였어 얘들아? 누이가 억울하게 뭐한 거야 얘들아? 죽은 이야기였잖아. 그잖아 얘들아. 그지? 그러니까 소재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유사하다 얘들아. 접동새라는 작품과. 쉽게 말해서 혈육과의 뭐 얘들아? 이 사별의 어떤 아픔을 노래한 거지. 혈육과의 어떤 사별의 어떤 아픔을 노래했다. 혈육과의 어떤 사별의 아픔. 혈육과의 어떤 사별의 어떤 아픔을 노래한 작품이 뭐? 접동새야. 이해했어? 자, <clears throat> 혈육과의 어떤 사별의 아픔을 노래한 이 접동새라는 작품과 주제면으로 굉장히, 알았지? 주제가 비슷하다고 말하면 안 되겠다. 소재가 굉장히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지. 됐지? 자, 이제 봅시다. 제망매가. 일단 얘들아, 이 19채 양가고, 이 19채 양가는 얘들아 매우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어. 바로 뭐? 낙. 19채 양가는 봐라. <clears throat> 네 줄, 네 줄, 두 줄, 세 줄, 다섯 줄, 두 줄. 어떤 작품은 네 줄, 네 줄, 두 줄 이렇게 구분하고, 어떤 작품은 세 줄, 다섯 줄, 두 줄 이렇게 구분해. 그래서 얘들아, 요 앞부분을 얘들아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라고 부르고, 얘들아 이 중간 부분을 얘들아 서라고 얘기하고, 제일 마지막 부분을 얘들아 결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걸 기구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얘들아 서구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이거는 결구라고 그러게 해. 결구 또는 얘들아 이거 뭐 낙구라는 말도 쓴단다 얘들아. 그렇지? 낙구라는 말도 쓴단다. 특히 얘들아 이 19채 향가는 이 결구, 이 낙구에 얘들아 항상 뭐가 있어? 감탄사가 있어. 낙구에 감탄사가 있어. 결구에 감탄사가 있는 게 19채 향가의 특징이야. 무조건 있어. 없는 거 없어. 알았지? 꼭 기억해야 돼. 19채 향가는 무조건 뭐? 낙구에 뭐? 감탄사 있다. 결구에 감탄사 있다. 그러면 봐봐 얘들아, 일단 감탄사를 썼으니까 당연히 무슨 표현법? 영탄법.
그리고 얘들아, 이 감탄사가 있는 부분에서 얘들아, 화자의 정서가 어떻게 집약적으로 표출이 돼. 화자의 정서가 표출이 돼. 화자의 정서가 표출이 된다는 거야. 이게 19채 향가가 가지고 있는 가장 일반적인 특징이다. 이 작품 역시도 얘들아 <clears throat> 저 9번째 줄에 아 라고 하면서 얘들아 감탄사가 딱 하고 놓여있다. 자, 그러면 봐봐. 제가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생사길은 얘들아, 여기서 생사길은 삶과 죽음의 길은 삶과 죽음의 길은, 자, 예 있음에 머뭇거리고, 자, 여기 있기에, 여기 있기에, 여기 있기에 뭐하고 얘들아? 머뭇거리고. 삶과 죽음의 길은 여기 있기 때문에 머뭇거리는데, 바로 여기라고 했는데 여기는 얘들아 이승이야 얘들아. 우리가 있는 곳. 우리는 얘들아 죽은 사람은 아니잖아. 그치? 바로 우리가 있는 여기 이승을 가리켜 얘들아. 삶과 죽음의 길은 여기 있기에 머뭇거린다. 너희들 <clears throat> 이 제망매가가 누가 쓴 거냐면 월명사라는 사람이 썼어. 이 월명사는 얘들아 스님이거든. 이 스님이 얘들아 자신의 어떤 누이가 죽은 거야 얘들아. 그리고 이 누이의 죽음의 어떤 아픔을 얘들아 다루기 위해서 쓴 거라고 얘들아. 그래서 삶과 죽음의 길은 여기 있기에 머뭇거린다. 여기서 머뭇거린다는 표현을 통해서 얘들아 약간의 뭐 두려움 같은 걸 가지고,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 자, 나는 간다는 말도, 나는 간다는 말도, 나는 간다는 말도 뭐하고 얘들아? 못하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하고. 자, 어찌 갑니까? 이래놨어요. 어찌 갑니까? 애들이 꼭 확인을 해야 되는 거. 바로 여기서 나야. 많은 아이들이 얘들아 이 나가 얘들아 시적 화자, 다시 말하면 이 월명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 이 작품에서 나는 얘들아 바로 누구? 죽음, 누이를 가리킨다. 나는 간다는 말도 못하고 어찌 갑니까? 그래서 여기서 간다는 말도 못하고 갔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야? 누이가 굉장히 갑작스럽게 뭐 했다 얘들아? 죽었다는 거야. 누이의 죽음이 얘들아 예상하지 못한다는 거지. 그지? 갑작스럽게 뭐 죽음을 맞이했다. 자, <clears throat> 삶과 죽음의 길은 여기 있기에 머뭇거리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 자이고 어찌 갑니까? 라고 했으니까 요 구절은, 요 말은 얘들아 어떻게 보면 누이의 어떤 말을 인용하는 식의 어떤 인용의 어떤 형식으로 쓰인 거야. 뭐 정말 누이가 나 갈게 뭐 이렇게 얘기하고 갔겠어? 그건 아니겠지 얘들아. 다 이건 누구 얘들아? 이 화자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중요한 건 얘들아 여기까지가 바로 뭐 기구가 되겠고 이 기구에서는 얘들아 바로 누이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의해서 누가 얘들아? 화자가 지금 충격을 받은 거지. 누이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 누이의 어떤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 누가 얘들아? 화자의 뭐 얘들아? 충격. 누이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서 화자가 뭐 했다 얘들아? 충격을 받았다. 당연히 화자는 슬픔에 빠져야 되겠지. 또는 얘들아 뭐 안타까움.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일어난 얘들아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그랬어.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이른 바람에. 자, 일어났어. 이에 여기저기 얘들아 여기저기 여기 저기 떨어지는, 여기저기 떨어지는 뭐처럼 얘들아? 나뭇잎처럼. 여기저기 떨어지는 나뭇잎처럼. 자, 한 가지에서 나고, 한 같은 가지에서 나타나고 가는 곳은 모르겠구나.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여기에서 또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야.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여기서 바람도 얘들아 이른 바람이라는 표현을 썼어. 얘들아 좀 빨리 부는, 이름이 빠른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른 바람이라는 표현 때문에 얘들아 바로 누이의 요절을 암시합니다.
요절이 뭔지 알지? 갑작스럽게 굉장히 일찍 죽었을 때, 젊은 나이에 죽었을 때 우린 요절했다 이렇게 얘기해. 그리고 얘들아, 여기저기 떨어지는 나뭇잎처럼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기에 보면 나뭇잎은 얘들아, 이 나뭇잎은 뭐 때문에 떨어진 거야? 이 바람 때문에 떨어진 거야. 나뭇잎처럼 했으니까 당연히 얘들아 직유법 쓴 거고. 그리고 얘들아, 여기서 나뭇잎은 바로 죽은 누이를 뜻하겠지 얘들아. 그리고 여기서 바람은 얘들아 바로 누이가 죽게 된 원인이 될 거라고. 이 나뭇잎 때문에 얘들아, 바람 때문에 얘들아 나뭇잎이 뭐했다 얘들아? 떨어졌다. 특히 여기서 떨어졌다라는 표현이 얘들아 죽은 이런 의미를 가지는 거야. 자, 같은 가지에서 나고, 그지? 같은 나뭇가지. 나뭇가지에 이런 나무가 있으면 얘들아, 이 나뭇가지에서 여기 나뭇잎 하나 있고, 여기도 나뭇잎 하나 있고. 그러면 얘들아, 이 나무 가지는 뭘 의미하는 거겠어? 바로 뭐? 부모님을 뜻하는 거야. 그리고 무슨 표현법? 은유법. 같은 가지에서 나타나고 태어나고 이런 뜻이겠네. 가는 곳은 모르겠구나 했는데 여기서 가는 곳 얘들아 죽는 곳, 죽음은 모르겠구나 이렇게 표현한 거야. 바로 이 부분에서 얘들아 화자는 뭐를 느끼는 거야? 허무함을 느끼는 거야. 쉽게 말해서 인생 무상을 느끼는 거지. 허무함. 허무함을 느끼게 되는 거지. 인생의 어떤 무상함을 느끼는 거야. 아, 삶이 참 뭐하다 얘들아 부질없구나 막 이런 거 느끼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들아 이번에는 기, 서, 구가 되는 거고 얘들아. 이 서구에서는 얘들아 바로 인생 무상의 어떤 인생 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야. 인생이 참 무상하다, 허무하다 이런 의미에서 바로 무슨 태도가 나타나는 거야 이게? 바로 체념적 태도가 나타나. 삶이 참 허탈하구나. 삶이 참 무상하구나. 당연히 얘들아 안타까움의 정서도 나타나.
우리가 12시 30분에 수업이 마치는 거지. 아, 선생님 계속 착각하는 것 같아. 아, 1시에 수업이 마치는 거라고. <laughs> 자, 마지막에 이제 아 그랬어. 그래서 아라고 얘기했네. 아는 당연히 얘들아 감탄사야. 감탄사를 썼으니까 당연히 얘들아 영탄법이고. 그리고 쌤 아까 얘기했지. 이 영탄법이 있는 이 부분에서 얘들아 화자의 정서가 집약적으로 표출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얘들아 너희들 여기서 아라는 이 감탄사에서 시상의 전환이 일어나. 상산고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른 학교들도 마찬가지지만 2학년 1학기가 되면 고등학교 2학년 1학기에 대부분 다 문학을 공부해. 학교마다 교과서는 다 차이가 있겠지만 문학을 공부하게 되면 그 문학 안에는 뭐 현대문학 파트가 있고 고전문학 파트가 있어. 고전문학 파트에 제망매가 안 실려 있는 학교는 정말 없어. 다 있어. 상산고에서는 얘들아 바로 요 2학년들 언니들한테서 시상의 전환, 이 아와 관련되는 시험 문제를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그리고 2018년도에도 계속 시험 문제로 물어봤었어요. 얘들아. 꼭 기억을 해. 너희들 모의고사에서 제망매가라는 작품이 나오면 아 이거 향가인데 쌤이 아 중요하다 하더라. 이 아가 어떤 기능 하더라. 그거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어야 돼. 시상의 전환이 일어나요. 전환이라는 게 뭐야? 우리가 보통 뭔가에 뭐가 반전이 나타날 때 시상의 전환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반전 아니라도 상관없어. 보통 전환이라는 것은 화자의 정서가 변하면 다 전환이 되는 거야. 알았지? 화자가 지금까지는 얘들아 누이가 갑작스럽게 뭐했어? 죽었어. 누이의 어떤 갑작스러운 죽음 때문에 화자는 얘들아 뭐 슬픔에 빠진 거야. 그러다가 얘들아 세상이 참 허무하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야 얘들아. 이 슬픔과 허무함에서 얘들아 반전이 일어나면 뭐 하면 되겠어? 이제 이 슬픔은 내가 뭐 해내겠다? 이겨내겠다. 뭐 이런 어떤 극복. 또는 얘들아 나 동생과 다시 뭐 하고 싶다? 만날래.
이런 어떤 희망의 어떤 정서가 나타나면 당연히 얘들아 이 부분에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반전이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들아 실제 얘들아 이 아라는 감탄사 이후에 화자는 얘들아 바로 뭐 만남에 대한 뭐 화자의 어떤 바람이 드러나고 있다. 그래서 얘들아 뭐라고 표현했냐면 아 미타찰에서 만날라 그랬어요. 얘들아. 아 미타찰에서 뭐할 얘들아? 만날 나라고 표현했어요. 미타찰에서 만날라. 특히 얘들아 여기서 미타찰은 얘들아 어떤 공간이냐면 바로 극락. 불교에서는 극락이라 그러고 기독교나 천주교에서는 얘들아 천국이라고 얘기해요. 뭐 알라신을 믿는 이슬람에서는 뭐 알라가 있는 곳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얘들아. 그치? 어쨌든 얘들아 우리가 죽어서 가는 지옥이 아닌 굉장히 뭐 낙원 이런 곳을 말하는 거야. 미타찰에서 만날 나라고 표현했네. 이 나는 얘들아 바로 누구 얘들아? 시적 화자야 얘들아. 근데 이 작품에서 나가 두 개 나오잖아, 그치? 그래, 세 번째 줄에 있는 나는 얘들아 누구 얘들아? 누이를 가리키는 거라면 여기서 이 나는 누구 얘들아? 시적 화자를 가리키는 거야. 자, 만날 나라는 표현을 통해서 얘들아 재회에 대한 뭐가 얘들아? 소망을 드러내. 이렇게 얘들아 재회에 대한 소망, 희망을 나타내다 보니까 봐라 얘들아, 원래는 이 화자가 얘들아 누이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의해서 슬픔과 허무함에 빠져 있었는데 이제는 그것을 얘들아 이렇게 뭐 해내겠다? 이겨내겠다. 나 다시 만나고 싶어. 나 다시 뭐 할래? 만날래. 라는 말을 통해서 얘들아 이 슬픔과 허무함을 뭐 해내고 있어? 이겨내는 거지. 됐지? 특히 얘들아 만날라 이렇게 표현했네 얘들아. 자, 그리고 일어났다. 도 닦아 기다리겠노라 그래서 도 닦으면서, 도 닦으면서 기다리겠노라. 도 닦으면서 기다리겠노라. 여기서 도를 닦는다는 표현을 썼네. 그래서 도를 닦는다는 표현을 통해서 얘들아, 아 화자네 얘들아, 누이가 죽었으니까 엄청 슬프다. 근데 얘가 도를 닦는데, 얘는 종교인인가 봐. 결국 얘들아 이 슬픔을 얘들아 종교로 뭐 해내겠구나? 이겨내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서 종교로 우리 뭐 한다 얘들아? 승화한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야. 도를 닦으면서 뭐 하겠다? 기다리겠다.
무엇을 기다리겠다는 거야, 얘들아? 미타찰에서 만날 것을 기다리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미타찰에서 만날 것을. 그리고 쌤 아까 너희들에게 얘기했잖아. get이라는 단어 쓰면 얘들아 뭐가 느껴진다고? 뭐? 의지적. 그지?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얘들아 뭐 의지적인 태도가 드러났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의 문학 작품 속에서 꼭 하나의 시적 화자의 태도가 드러나는 건 절대 아니야. 뭐 10개가 나타날 수도 있어. 아, 10개래. 8개가 다 나타날 수도 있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러니까 꼭 시적 화자의 태도는 얘들아 분명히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얘들아 어떻게 다양하게 나타날 수도 있는 거죠. 중요한 건 얘들아 바로 여기서 의지적 태도가 드러났다라는 거. 그리고 너희들 여기서 도 닦으면서 기다리겠다 했는데 그러면 이런 뜻일까? 시적 화자가 먼저 천국 가서 너희를 기다리겠다는 뜻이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알겠어? 시적 화자는 어디에서? 이곳에서. 이곳이 어디야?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이승에서 도 닦아서 내가 도를 닦으면 얘들아 어디 갈 수 있어? 천국 갈 수 있잖아. 그지? 그렇게 했다고. 다시 말하면 누이는 지금 죽었잖아. 그지? 누이는 벌써 어디 가 있는 거야? 천국 가 있는 거야. 내가 이곳에서 열심히 도 닦아서 얘들아 천국 뭐 하겠다? 가겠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해했지?